안성훈이 최근 MBN 뉴스파이터에 출연하면서 강렬한 이야기를 전하며 김명준 앵커를 충격에 빠뜨렸다. 김명준은 2024년에는 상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영향력은 여전히 막강하다. 이것이 바로 질투 아닌가? 라며 질문을 던졌고 안성훈은 이에 대해 침착하게 대답하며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김명준은 안성훈이 2024년 큰 상을 받지 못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팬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하고 있다. 이건 단순히 운이나 상황을 넘어서 안성훈의 진정성과 끊임없는 노력 때문이라고 말했다. 이에 안성훈은 상에 대한 욕심보다는 팬들과의 소중한 관계를 더욱 중요시하고 있다. 며 겸손한 답변을 이어갔다. 안성훈은 2024년 큰 상을 받지 못했지만 팬들의 사랑과 지지는 여전히 뜨겁다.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음악과 끊임없는 노력에 상을 주지 않은 것이 더 이상 이해되지 않는다. 며 그의 인기와 영향력은 여전히 변화 없음을 확신했다. 상에 대한 관심을 넘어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관계가 중요하다. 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김명준 앵커가 던진 질투 아닌가? 라는 질문은 단순히 상에 대한 미련을 넘어서 안성훈의 진정성과 꾸준한 노력에 대한 인정을 의미하는 질문이었다. 안성훈은 저는 상을 받지 않더라도 팬들의 응원과 사랑을 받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다 며 진심을 전했다. 안성훈은 2024년 상을 놓쳤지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소통과 음악적 성장이라고 밝혔다. 그가 상을 받지 않았지만 팬들로부터의 지지는 변함없으며 그의 영향력은 여전히 막강하다. 팬들은 그의 노력과 진심에 대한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그의 앞으로의 활동을 더욱 기대하고 있다. 결국 안성훈은 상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지고 있다. 그것은 바로 팬들과의 소통, 끊임없는 음악적 발전, 그리고 진정성이다. 2024년 상을 놓쳤지만 그의 영향력은 여전히 막강하며 팬들의 응원과 사랑은 계속해서 그를 지원하고 있다. 안성훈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 안성훈은 2024년 상을 받지 못했지만 그의 음악적 성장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 팬들은 상은 잠깐의 순간일 뿐 안성훈의 음악과 무대에서의 진정성은 항상 빛을 발한다 며 그의 여정을 계속 지지하고 있다. 안성훈은 매번 공연과 앨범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가고 있다. 그의 팬들은 그는 상이 없어도 진정성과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무대에서 빛난다 고 말하며 그의 음악은 상을 뛰어넘는 가치가 있다 고 전했다. 이는 안성훈이 상이나 외부의 인정 없이도 팬들로부터 받는 깊은 사랑과 존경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2024년의 결과는 그의 경력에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상을 받지 못했다고 해서 그의 열정이 식지 않는다는 점은 분명하다. 2025년에는 더 큰 도전과 성장이 있을 것이라고 밝힌 안성훈은 앞으로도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며 더 많은 무대와 음악적 시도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안성훈의 팬들은 그는 항상 최선을 다하고 그의 진심은 무대에서 가장 빛난다 며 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그의 팬덤은 변함없이 그를 지지하며 2025년에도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결국 안성훈은 상을 넘어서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그는 더 큰 성과를 이루어갈 것이다. 상보다는 음악과 사람들에 대한 진정성을 통해 안성훈의 여정은 더욱 빛날 것이다.